지난달 바이든 대통령의 뒤를 이어 민주당 대선후보가 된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경합주 순회 유세를 통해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유세장마다 모인 수만 명의 지지자들. 해리스의 부상은 침체됐던 민주당의 분위기를 180도 바꿨습니다. 상대적으로 젊고 활기찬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유권자들에게 다가가는 해리스. 인도계 어머니와 자메이카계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그녀는 아시아계 흑인 여성이라는 정체성을 지녔고, 20년 전 검사 시절부터 적극적으로 진보 성향을 드러냈습니다. 바이든과 달리 가자지구 문제에도 강한 우려를 표했는데요. What has happened in Gaza over the past nine months is devastating. We cannot allow ourselves to become numb to the suffering, and I will not be silent. 정치 성향은 물론 인종과 성별, 연령 등에서도 대척점에 서 있는 해리스와 트럼프. 당초 트럼프의 우위가 점쳐졌으나 최근 대부분의 여론조사 결과 해리스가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기에 처한 트럼프 후보, 주특기인 막말 공격을 시도합니다. She was only promoting Indian heritage. I didn't know she was black until a number 과격한 언사는 역풍을 일으켰습니다. 대선 판도가 바뀌며 공화당 내에서도 떠오른 트럼프 비판 여론. 토론에서 정정당당히 맞붙자며 여유를 보인 크리스 후보 상승세를 이을 러닝메이트로 팀머즈 미네소타 주지사를 발탁했습니다. 민주당 지지 사의 미네소타에서 친 서민, 친 노동자 성향의 정치인으로 활약한 월즈 중서부 시골 서민 출신으로 군 제대 후 교사로 활동했으며, 가족적이고 친근한 백인 중년 남성 이미지를 지녔습니다. Oh, He is quite different from uh, Kamala Harris. Perhaps one of Walsh's strengths is that he can speak to the kind of voter uh, that uh, did not uh, was not particularly drawn to Hillary Clinton in 2016, but evidently swung back toward Joe Biden in 2020, which is an older, white, uh, moderate voter. 월드 지명 직후 트럼프는 SNS에 오히려 고맙다고 올리며 경쟁이 수월해졌다는 뉘앙스를 보였는데요. 이틀 뒤 기자회견에서는 이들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Very anxiously awaiting that date. 우여곡절 끝에 완성된 미국 대선 대진표 한치 앞도 물러설 수 없는 뜨거운 승부가 올 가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